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일 일 가수 송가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가을엔 송가인의 막걸리여라라는 글과 함께 막걸리어라 가을 화보를 게재, 근황을 전했어요. 사진 속 송가인은 아이보리 컬러 니트를 입고 한 손으로 막걸리 잔을 들고 미소 짓고 있는데 갈색 헤어스타일이 어우러져 우아한 매력을 발산했어요. 송가인의 막걸리여라는 가수 송가인님의 유행어인 가인여라에서 따온 이름을 달고 있을 정도로 실제로 제품 출시 과정에서 송가인님이 참여했을 정도로 정성 들여 만든 막걸리이다. 송가인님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께서 직접 막걸리를 담궈 마시는 것을 보며 자랐다고 한다. 어렸을 때 봤던 것이 많았기 때문인지 가수로 일하면서 다양한 지역 특산 막걸리를 맛보며 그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한다. 송가인의 막걸리여라는 백 퍼센트 우리 쌀을 써서 만든 제품이다. 보통 저가 막걸리의 경우 수입쌀을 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국내 쌀 소비가 제대로 되지 않는 걸 보고 우리 쌀을 최대한 많이 쓰자는 취지로 원재료를 선택하게 되었다. 그 마음이 참 대단하시네. 송가인의 막걸리여라의 맛은 진짜 진짜 부드러웠다. 누가 옆에서 술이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그냥 음료수처럼 마실 수 있을 정도로 꿀떡 넘어갔다. 처음에 단맛이 조금 강하게 치더니 뒤에서부터 백 퍼센트 국내산 쌀에서 오는 고소한 향도 느껴졌다. 하지만 다 제껴두고 이렇게 꿉꿉한 날씨에는 아무래도 술술 넘어가는 막걸리가 제격, 다들 좋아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다. 한편 송가인은 시월 네티즌 어워즈 여자가수상 부문에서 이 위 양지은을 삼천여 표차로 앞서며 일 위로 마감했다. 송가인은 지난 시월 삼십일일 성료한 네티즌 어워즈 가수 부문 여자가수상 순위에서 총 만 이천팔백삼십구 표를 얻었다. 득표율은 사십이 점 사 퍼센트이다. 이 위 양지은은 구천이백삼십삼 표를 얻어 삼십 점 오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다. 삼 위는 아이유로 삼천이백십사 표, 득표 십 점 육 퍼센트 득표율을 보였다. 이어 사 위 홍지윤 이천삼십오 표 육 점 칠 퍼센트, 오 위 홍자 천이백사십팔 표 사 점 일 퍼센트, 육 위 은가은 오백팔십삼 표 일 점 구 퍼센트, 칠 위 에일리 삼백사 표 일 점 영 퍼센트, 팔 위 금잔디 백팔십육 표 영 점 육 퍼센트, 구 위 제니 백오십팔 표 영 점 오 퍼센트, 십 위 정미애 백사십칠 표 영 점 오 퍼센트 순이다. 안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